안녕하세요, 최작가입니다. 제가 오늘 드디어 저의 첫 화목난로를 가지고 왔습니다. 화목난로. 우선 어디 제품이냐면 카페에서 그 개인이 직접 만들었던 화목난로를 이제 공구 형식으로 제작해가지고 이제 나온 제품이고요. 저는 그리고 이 차 공구 했던 분에게 제가 직접 돈 주고 샀던 제품이고 지금은 삼 차 공구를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. 가격 우선 삼십오만 오천 원이고요. 뭐 딴 말 필요 없이 일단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쪽에는 연통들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. 이쁘지 않나요? 제가 우선 이 엠스토브를 선택한 이유는 우선 첫 번째 가격이 워낙 저렴했고, 화목난로들 대부분 다 뭐 연통 추가하고 뭐 추가하고 추가하면은 거의 뭐 한 칠십만 원? 비싸게는 요즘에 코오롱에서 나온 부뚜막 같은 경우는 백만 원을 넘는데, 우선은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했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했고, 또한 불멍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 내열 유리창이 좀 큰 거를 원했어요. 그래서 내열 유리창이 지금 양쪽으로 되어 있고, 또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입구가 양쪽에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장소에다가 놓고 사용을 할 수 있다. 연통은 사이즈는 육십 파이. 이제 이 연통은 총 일곱 개가 들어가져 있고, 기본 연통 육십 파이짜리, 그 다음에 삼십 센티미터짜리 연통이 총 여섯 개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불티방지 연통이 들어가져 있습니다. 이 연통 같은 경우는 메세타 연통을 사용했기 때문에 뭐 연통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이면은 메세타 홈페이지 가시면은 연통 사이즈 똑같으니까 추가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요 앞에부터 조금씩 볼 텐데, 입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잡이 있어서 닫고 열고 이걸로 조절해 주시면 되고, 여기 열리는 건데 좀 뻑뻑해요. 이게 기본 공구에 들어가져 있습니다. 손으로 만지면은 뜨거워서 잡고 여시는 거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양쪽에 들어가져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재바지가 기본으로 들어가져 있어요. 이렇게 재바지통이 있고 재바지 받침대가 들어가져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는 이제 가로가 한 삼십 정도 되고 폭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나와 있고, 자세한 제어는 제가 밑에 댓글창에 남겨 놓겠습니다. 그리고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공기 들어가는 구멍을 밑에 양쪽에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딴 말 다 필요 없고 일단은 한번 첫 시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첫 사용해봤는데 디자인적인 부분은 굉장히 제가 상상하던 대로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지금이 아마 바람이 안 불어서 덜한데 한 영하의 날씨, 지금 강가도 다 얼었거든요. 제가 지금 실사용하고 있고 지금 한 두세 시간 정도를 쬐어요. 일단 화목난로를 처음 써보는데 아마 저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 저희가 장작 화로에다가 불멍할 때보다 장작이 덜 먹긴 덜 먹어요. 확실히 덜 먹는 대신에 화력 자체가 이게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지 이렇게 가까이 있지 않는 이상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굉장히 추워요. 그리고 지금 제가 물을 이렇게 올려놨거든요. 물을 올려놨는데 요 위에 보통 요리를 해 드시려고 하시는 분 많은데 요 윗부분은 화력이 좀 약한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장작을 막 가득 넣지는 않았는데도 물 끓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다. 이게 화목난로가 아마 작은 사이즈일 텐데 작은 사이즈로 한겨울에 동계에서 야외 사용은 조금 힘들 것 같다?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이렇게 있으면은 딱 여기 이 정도? 진짜 가까이 있는 정도에서만 열기가 좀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거는 웬만하면은 텐트 안이나 아니면 쉘터 안에서 사용하는 용도가 될 것 같다. 그리고 불보기 창은 굉장히 넓어서 불멍하기에는 좋다. 양쪽 다 돼 있어서 여러 명 둘러 앉았을 때도 사용하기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첫 사용을 해봤고, 어차피 제가 쉘터가 오면은 지금 배송 중인데 오고 나서 쉘터 안에 설치를 해보고 동계용으로 과연 어떤지 그때 제 영상에서 한번 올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화목난로에 대해서 앞으로 조금씩 영상 찍으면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최작가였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